자, 위생과 의료입니다. 자, 개관. 자, 제삼십 조 위생, 의료, 조치 의무는 누구에게 있는가? 소장입니다. 소장 밑줄 그시고. 자, 그 밑에 청결 유지도 나오죠. 소장 밑줄 그시고. 그 밑에 계획 수립도 소장 밑줄 그시고. 자, 그 밑에 청소 소독 나와 있죠. 주체가 소장입니다. 밑줄 밑줄. 올라갈게요. 자, 개관 삼십 조. 소장은 수용자가 건강한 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위생 및 의료상의 조치를 하여야 한답니다. 밑줄 그시고. 할 수 있다면 틀려요. 의무적입니다. 만약에 병 돌거나 뭐 질병 그 시설 안에서 돌면 엄청난 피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의무적 사항입니다. 할 수 있다면 틀리다 그랬어요. 기출된 적이 있습니다. 청결 유지 의무도 소장에게 주어져 있죠. 뭐뭐 해야 한다 밑줄 짝 의무적입니다. 할 수 있다면 틀립니다. 자, 그 밑에 소장은 건강, 계절 및 시설 여건 등을 고려해서 이 계획을, 즉 보건위생관리 계획을 정기적으로 수립, 시행하여야 한답니다. 역시 의무적이죠. 할 수 있다 그러면 안 해요. 의무적으로 부과하고 있습니다. 자, 출제가 잘 되는 것이 요 사십칠 조인데요. 소장은 거실, 작업장, 목욕탕, 수용자가 공동 사용하는 시설과 취사장, 주식, 부식 저장고, 그 밖에 음식물 공급 관련된 시설을 수시로입니다. 수시로 쓸고 닦고 해야 됩니다. 물론 소장이 직접 하진 않겠죠. 거기에 있는 누가 합니까? 재소자가 하죠. 거실, 작업장, 목욕탕, 취사장, 그쵸? 이런 부분 매일같이 수시로 쓸고 닦고 해야 된다. 이 항 저수조 같은 급수시설 있잖아요. 이것은 매일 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매일 하면 오히려 더 뭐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육 개월. 일 년 하면 틀려요. 일 년은 너무 길고 삼 개월은 또 짧다고 볼 수 있겠죠. 육 개월이 제일 적당하다는 겁니다. 육 개월에 한 번 이상 반드시 청소 소독해야 된다. 물론 자기가 하는 건 아닙니다. 그 애들이 하는 거지만 어, 그 의무 부과사항을 소장에게 부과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수시로 육 개월을 꼭 기억을 해두시고 기출갑니다. 육 개월에 한 번 이상 청소 소독하는 것은 수용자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시설이 아니지, 급수라니까 급수시설. 공동으로 사용하는 시설은 수시로 청소 닦고 해야 됩니다. 여기에 틀린 거예요. 일 년에 한 번이 아니라 육 개월입니다. 청결 의무.
자, 수용자는 자신의 신체 및 의류를 청결히 해야 되고 거실 작업장 그 밖에 청결 유지에 협력해야 된다는 거죠. 해야 됩니다. 그쵸? 뭐 자기 혼자 밖에 싸제 공간에 있을 때처럼 지저분하게 하면 안 돼요. 머리 장발 기르면 안 돼요. 협력해야 된다. 그리고 단정 유지죠. 단정 유지. 머리카락 수염을 단정하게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강제로 와서 깎습니까? 강제로가 아니고 그냥 와서 지시하죠. 지시하면 말 들어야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치? 아, 나 머리 기를래. 수염 기를래. 머리 기르고 수염 기르는 놈을 내가 못 봤어요. 어쨌든 단정하게 유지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염은 면도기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면도를 하면 되는 거고, 머리카락은 한 달에 한 번씩 그 머리 젤이라 그러지, 젤이. 젤이 하는 애들이 와서 깎아요. 복도에서. 청결 의무 있습니다. 자, 짧게 깎아야 된다. 그건 과거 얘기고 지금은 단정하게 깎으면 되는 거예요. 군인도 마찬가지죠. 옛날에 우리 아버지 세대 같은 경우는 군대를 갈 때 빡빡 깎고 가잖아요. 빡빡. 여러분 그 실미도 영화 보면 나와 있잖아요. 그거 다 빡빡 아닙니까? 근데 제가 군대 갈 때만 하더라도 저는 빡빡이 아니었거든요. 그땐 단정하게 하면 되는 거지. 자, 운동 목욕입니다. 소장은 수용자가 건강 유지에 필요한 운동 및 목욕을 정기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하여야 한다. 정기적 밑줄 그시고. 자, 운동 시간 얼마를 줄까? 횟수 얼마를 줄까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그 대통령령이 밑에 시행령입니다. 그렇죠? 자, 시행령을 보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출제가 별표가 세 개짜리이다 보니 출제가 잘 되겠죠. 체크하시고. 소장은 수용자가 매일입니다. 매일. 매일 제구조에 따른 근무시간 내에서 내자입니다. 근무시간 내에서 빨간색으로 한 시간 이내 동그라미. 실외 운동이죠. 실내가 아니고 실외입니다. 실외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끊고. 자, 한 시간 이내에요. 한 시간 하면 틀려요. 한 시간 하면 딱 한 시간을 줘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한 시간 이내라고 하는 것은 소마다 다를 수 있다는 거야. 왜? 그건 소장의 재량이니까. 그래서 어떤 소는 한 시간을 주는 데도 있고, 어떤 소는 사십 분, 어떤 소는 삼십 분, 어떤 소는 이십 분 이렇게 주는 데도 있습니다. 왜 시간이 다를까? 그 교도소의 수용 인원을 봐야 되겠지. 운동장은 하나인데, 운동장은 하나인데, 재소자는 뭐 천 명이 넘어간다라고 치면 그걸 어떻게 다 줘요? 그치? 그럴 때는 이제 운동 시간이 짧겠죠. 대신 소규모 교도소 같은 경우는 재소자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줄 수가 있지만, 재소자가 많은 데는 운동 시간을 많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점을 감안해서 근무 시간을 정한다는 겁니다. 자, 한 시간 이내라고 하는 걸 알아두세요. 한 시간 하면 틀려요.
자, 됐고, 그리고 또 올라가면 매일이죠. 매일. 매일입니다. 매일 근무시간 내에서 주죠. 근무시간 외에는 안 됩니까? 안 되지. 아니, 교도관이 옆에서 개호를 해야 되잖아. 교도관이 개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무시간 외에는 교도관이 퇴근한단 말이죠. 그리고 뭐 야간에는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근무시간 내에서 하고 매일인데 이제 빨간 날은 제외되죠. 공휴일, 공휴일은 이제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장관입니다. 장관, 장관 밑줄 그을게요. 장관이 정하는 날은 역시 제외입니다. 소장하면 틀려요. 소장이 정하는 날이다. 소장이 정하는 날이 있을까? 아, 소장이 그런 날도 있어? 소장이 아니라 장관이라는 거예요. 조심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다음 각호에 해당하면 실외 운동을 하지 아니할 수가 있는데 그건 어떨 때일까? 묶으세요. 작업 특성상 실내 운동이 필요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가 있어. 어? 그때는 어, 그 작업 때문에 운동을 못해요. 할 시간이 없어. 어, 그런 작업 근무자들이 있습니다. 그 뭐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애들이 있어. 어쨌든 그리고 질병에 걸렸을 때는 뭐 하고 싶어도 못하겠죠. 우천, 우천, 수사. 수사 받을 땐 수사 받으러 나, 검찰청에 가야 되잖아요. 재판 있을 때는 재판 있기 때문에 법원에 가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 법원이나 검찰에 가는 때는 그때는 운동을 하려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친구들이 그래. 그러니까 어, 꼭 운동은 하고 싶거든. 그치? 운동은 하고 싶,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 막 격투기 막 이런 뜀뛰기 이런 것이 아니고 바깥에 고무신 신고 운동화 신고 나가서 땅을 밟고 오는 것 자체가 이게 운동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산책한다고 하지, 산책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다 운동으로 포함시키는 거야. 유일하게 그 하루의 낙이 이 운동 시간이 기다려지는 거죠. 근데 마침 수사에 걸리거나 재판에 걸리면, 그러니까 요 운동 시간을 피해서 가면 좋은데, 예, 운동 시간과 겹치면 이 재수자들이 참 실망을 많이 해요. 자, 어쨌든 수사 재판일 때는 뭐 하려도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우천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가랑비 내리지, 가랑비. 가랑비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비 맞고라도 합니다. 그래서 이 우천이라고 하는 것은 큰 장대비, 큰 장대비가 내리거나 뭐 태풍이 불거나 그럴 때는 못할 수 있죠. 못하고, 못하지만 웬만한 비 정도는 음 그냥 뭐 하죠. 하고 또 교도관들도 허용하고 그래요. 그 사정을 알기 때문에. 그 밖에 여기에 열거되지 않은 그 밖에 부득이한 사정 등이 있겠죠. 그럴 때에도 실외운동을 하지 아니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뭐 암기할 건 아니지. 다 이해가 되지, 되시겠죠.
자, 기출 한번 가볼게요. 겨울 온수 목욕으로 인해서 실내 운동을 할 시간이나 개호 인원이 부족할 때는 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런 말 있어요? 뭐 온수 문제가 왜 나와? 그치? 또 개호 인원이 부족하다는 것은 실내 운동을 하지 아니할 사이가 되나? 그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실내 운동 부족 사유도 요 단서 조항에 걸리지 않습니다. 틀렸습니다. 고등, 지방법은 판례가 있습니다. 판례가 있는데 기출된 적이 한 번 있어요. 목욕 횟수를 갈게요. 여기서 말하는 목욕이라고 하는 것은 어, 뭘 말하는 거야? 샤워가 아닙니다. 샤워야 매일 해요. 샤워야 뭐 거실방에서 뭐 매일 하는 게 샤워 아닙니까? 이 목욕이라고 하는 것은 온수 나오는 걸 말해. 그 교도소에는 온수가 안 나와요. 온수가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목욕이라고 하는 것은 온수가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대중목욕탕 가는 거 있지? 그걸 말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목욕 횟수는 어, 특성, 작업의 특성, 계절, 계절 등을 고려하죠. 계절 등을 고려해서 목욕 횟수를 정하되 부득이한 사정이 없다면 음, 매주 일 회 이상이 되도록 한다. 매주 일 회입니다. 매주 일 회 이상은 됐고 매주 일 회 정도는 최소한이나마 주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담당자가 있어. 이 보통 이 계절을 고려한다고 했잖아요. 계절. 온수가 나오는 때가 언제야? 뭐 우리가 여름에 온수 틀진 않잖아요. 그래서 요 계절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십일월부터 합니다. 추울 때. 그때부터 삼월까지. 그쵸? 삼월까지. 삼월 돼도 추워요. 어, 뭐 우리가 겨울이라고 하는 것은 십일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를 얘기하지만 삼월이 돼도 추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도 이제 온수 목욕을 시, 실시를 하게 되고 담당자가 배정이 됩니다. 그 목욕, 그때만 목욕하는 그 담당자가 배정이 돼. 그 친구는 이제 그때만 되면 사동을 돌아다녀. 그래서 오늘은 어느 사동 가서 그, 그 사동에 있는 뭐 하층이면 하층 전부 다 문을 따서 다 나오라 그래서 이제 목욕탕으로 끌고 가요. 끌고 가서 이제 목욕을 시키고 목욕이 끝나면 이제 그 얼굴 때깔이 좋아지지? 뽀송뽀송합니다. 뽀송뽀송한 것이 막 윤이 나. 딱 보여 그게. 그러니까 찬물로 하다가 온수물로 하면 그런 때깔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에, 그렇게 했다면 다시 거실방에다 집어넣고 그게 끝나면 이제 다음 거실방 가서 또 문 따고 그래요. 이제 한 바퀴 도는 것이 이제 일주일 걸려요. 일주일. 그래서 일주일 걸리기 때문에 요 조문도 매주 일 회 이상이 되도록 한다는 것은 그 사동의 그 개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어, 규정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큰 사동 같은 경우는 뭐 대규모 큰 교도소 있잖아요. 그때는 뭐 어, 그 목욕 담당 교도관을 몇 명을 더 배치하는 경우도 있겠죠.
어쨌든 온수가 나오는 것을 목욕이라 한다. 샤워가 아니다. 아, 그리고 또 계절을 고려해서 어, 목욕 횟수를 정한다. 봄이 끝나고 그러면 목욕도 이제 실시하지 않습니다. 숫자를 알아두세요. 매주 일 회다. 는 것 알아두시고, 기출 틀렸지? 이 회가 아니라 일 회입니다. 자, 의료 갑니다. 자, 건강검진 나와 있네요. 자, 소장이네요. 자, 수용자에 대해서 건강검진을 정기적입니다. 실시 정기적으로 해야만 된다. 자세한 것은, 횟수 등 자세한 것은 대통령령으로 정하겠다. 대통령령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 시행령. 그치? 자, 이 시행령 가기 전에 저 가운데 있는 임산부 한번 볼게요. 요 색깔이 약간 다른, 조문 색깔이 약간 다르지? 여긴 검은색인데 이건 약간 검게지가 하지 않았죠? 요런 표시는, 요런 검정이 약간 바랜 것은 제가 비교되는 법조문이기 때문에 갖다 놓은 겁니다. 읽어볼게요. 소장은 수용자가 임신 중이거나 출산한 경우에는 정기적인 검진을 하는 등 정기적인 검진 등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 정기적입니다. 정기적 동그라미 칠게요. 자, 이때 출산 같은 경우에는 유산을 포함합니다. 제외한다 하면 틀려요. 포함이다. 알아두시고. 자, 그 밑에 시행령 갈게요. 소장은 수용자에 대하여 일 년에 한 번 이상 건강검진을 해야 된다. 일 년입니다. 일 년. 일 년 동그라미. 아, 저 같은 사람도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매년마다 와요. 아, 나이 사십이 넘으면 이 년에 한 번씩 와. 나이 사십이 넘으면 이 년에 한 번씩 받으라고 그 엽서가 와. 근데 나이 오십이 넘으면 매년마다 와. 매년마다. 어, 어쨌든 간에, 예, 우리 같은 일반 싸제 민간인도 저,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받잖아요. 아니면 뭐 더 받으려고 하면 자기가 뭐 개인 돈을 써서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재소자도 이제 그걸 고려해서 일 년에 한 번 이상은 건강검진을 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다만 앞에 끊고 예외가 있습니다. 십구 세 미만자 밑줄, 개호상 독거 수용자 밑줄, 이 친구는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에 한 번 이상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개호상은 왜 그런지 아시죠? 뭐 개호상은 좀 말썽꾸러기단 말, 말썽꾸러기가 아니고 난동 뭐 사고 치는 애들이거든. 징벌받는 애들이거든. 징벌받아서 독방에 쳐넣는 애들이기 때문에 무리가 있죠. 다른 일반 재소자보다는 건강상의 무리가 있기 때문에 육 개월에 한 번 이상이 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누가 빠지죠?
십구 세 미만자 개호상이라 그랬어요. 색깔 칠할게요. 요 친구는 육 개월에 한 번 이상입니다. 그런데 여성 수용자, 장애인, 외국인은 여기에 포함되질 않아요. 여성, 장애인, 외국인은 일 항의 본문에 포함됩니다. 일반 수용자 여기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일 년에 한 번 이상짜리야. 아시겠어요? 여성, 장애인, 외국인은 일 년에 한 번 이상이 포함되는 거예요. 조심하시고. 자, 그 밑에 가보죠. 또 있어. 노인 밑줄자. 노인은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에 한 번 이상이다. 그래서 여기도 색깔. 그럼 봐봐요. 노인과 미성년자, 그치? 십구 세 미만자. 나이가 많거나 나이가 어리거나. 그리고 개호상, 이 친구들은 육 개월. 나머지는 다 뭐다? 전부 다 일 년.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일 년 색깔 칠하시고, 임산부는, 임신부, 임신부는, 이, 사, 그치? 임산부는. 임산부는 일 년이 아니고요. 일 년이 아니고, 임산부는 정기적이야. 다르지? 다르지? 달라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십구 세 미만자, 개호상, 노인 육 개월에 한 번. 그 외에 일반 재소자 일 년에 한 번. 그치? 임산부는 정기적. 임산부는 정기적입니다. 임산부는 뭐 일 년에 한 번이다, 육 개월에 한 번이다, 이딴 소리 하면 틀려요. 언제 산통 요구 할지 모르잖아요. 정기적으로, 정기적으로 하게끔 되어 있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 기출 한번 가볼게요. 모든 수용자에 대하여 틀렸지? 여성 수용자 육 개월이다, 일 년이라 그랬지? 십구 세 미만자는 육 개월입니다. 십구 세 미만자 개호상은 일 년 육 개월이죠? 노인 십구 세 미만 개호상 육 개월에 한 번 맞죠? 자, 됐네요. 꼭 좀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리고 자, 저 뒤에 나오겠지만 노인 수용자는 몇 살부터 노인이라 할까요? 육십오 세인가요? 칠십 세인가요? 육십오 세 이상일까요? 칠십 세 이상일까요? 이거 바뀌어줘야 되거든. 아직까지 안 바뀌어지고 있어요. 육십오 세 이상이에요. 육십오 세 이상을 노인으로 봐요. 칠십 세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치? 형소법은 칠십 세일걸요? 네, 형집행법은 아직까지는 육십오 세다. 그러니까 정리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